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넥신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넥신은 강보합권에서 오늘 선물옵션 만기일인데 한국 증시가 장 시작과 동시에 급락이 나왔다가 지금 다 회복하고 상승권으로 회복하고 있죠. 오후 한 시 십이 분인데 과연 마감이 어떻게 될지 같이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렇게 빠졌어요. 급하게 빠졌습니다. 그죠? 올라갔던 부분을 다 지금 이탈하고 지금 내려와 있어요. 다시 올라가는 게 너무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는 그 무엇보다 백신 임상에 대한 일상에 대한 무바늘, 그리고 이피에 대한 전기천공 방식에 대한 그 결과가, 효능과 이런 결과가 무엇보다 중요해 보이는 그런 시점입니다. 자, 미국 증시로 한번 살펴볼까요? 시, 시황을 항상 살펴보려고 하면 전 세계 금융시장인 미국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죠? 백신과 백신에 대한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 이 백신에 대한 이슈가 늘 많죠. 우리 제넥신도 백신 너무 유명, 너무 중요하잖아요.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그다음에 존슨앤존슨, 모더나 너무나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죠? checking을 같이 해볼 수 있도록 하고요. 미국 추가 부양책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유럽 통화정책과 미국의 통화정책, 그리고 브렉시트가 과연 no deal 브렉시트로 끝나는지, 그리고 오직 백신을 빨리 서둘러서 개발을 했으면 면역 거부 반응이 나오면서 알레르기 반응자에 대해서 좀 자 인정을 해주자. 그리고 이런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근데 우리 제넥신은 안정성에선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효능을 제발 하루라도 빨리, 우리 주주분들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미국 증시는 전고점에 대한 부양이 있었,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슈가 중점적이었고요. 자, 보면, 자, 미국 이제 이 추가 부양책부터 좀 살펴보면은요. 자, 이 구천억 달러에 많이 줄, 줄, 줄게 됐어요. 그 내용물이 많이 예상보다 축소가 됐거든요. 그래서 영향력이 막 예전만큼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급여 보호 프로그램이나 추가 실업급여나 백신 지원 등 민주당과 공화당 양당의 그 지금 보이지 않는 그 이권 다툼이 있기 때문에 실제 경기는 이제 서로 이제 뭐 다음 주 안에 어쨌든 늦어도 다음 주 안에 예상되는 예산이 이제 이제 중요한 거는 재개가 예산안이 이제 시행될 거란 그런 기대감이 형성돼 있지만 일단은 지금 많이 기대보다 축소가 되어 있다. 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제이피 모건에서 중요한 건 열네 개 섹터, 그중 테슬라를 극단적인 고평가 섹터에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천삼백이십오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 연추정치 이거에 대해서는 이백구십일 배 엄청나게 버블 상태에 있다고 했고요. 그리고 페이스북 반독점 고발 소식에 애플하고 아마존 그리고 대형 기술주가 하락 영향을 받았죠. 그동안 많이 올랐던 주식에 대해서 하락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 지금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다. 그런 이야기고요. 한국 증시는 선물옵션 만기인데도 불구하고 급락이 나왔다가 지금 다 회복을 하고 있다. 대단한 겁니다. 그죠? 한국 증시 지금 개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기는 한데 장 막판에 어떻게 끝나는지 한번 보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스닥 백오십부터 지수 재성장이 있어요. 이거 그죠? 지수 재편입과 나가는 게 들어오는 게 있잖아요. 코스닥, 그죠? 코스피. 이 부분에 대해서 지수가 편입되는 종목과 나가는 종목에 대해서 다시 확인, 확인되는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매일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넥신은요, 중요한 건 바이오의약품 업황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오늘 백신에 대한 이슈 너무 제가 목에 닳도록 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가가 반등하기 위해고 주가가 힘을 받기 위해선 이 백신의 일상에 대한 효능이 인정이 되면서 이상에 안전하게 진입하게 되면서 우리도 기대감이 형성이 되면서 전 세계에서 베스트나 안전하게 백신 주권으로 해서 나아갈 수 있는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다면 다시 한번 주가는 달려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물론 이 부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고 우리 주주분들이 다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부분은 제가 매일 언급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같이 또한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바이오, 바이오에는요, 기본적으로 영 세대부터 삼 세대가 있어요. 영 세대는 보통 백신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리고 일 세대는 재조합 단백질이라고 있어요. 이게 우리 몸에 호르몬과 효소가 부족해도 병이거든요. 이걸 리필을 해주면 됩니다. 부족하면은요. 이게 인슐린이고 인터페론이고 성장 호르몬이고 적혈구, 백혈구, 증식인자입니다. 그리고 이 세대는 항체예요. 우리 몸에 호르몬과 효소가 많아도 병이거든요. 잘못하면 자가면역 질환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게 발전하게 되면 암이 되고 루푸스가 되고 알러지가 되고 천식이 되는 거거든요. 이걸 블로킹해서 막아버리는 게 항체. 그리고 삼 세대에는 유전자 치료제와 줄기세포 치료제가 있습니다. 이 중 제넥신은 유전자 치료제, 그리고 이 일 세대와 이 세대 여기서 바이오 베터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뭐냐? 이 점 오 세대가 있는데 여기에는 약효 지속성 플랫폼, 그리고 에이디씨 항체 약물 결합체 이중항체, 그리고 에스씨 제형이 있습니다. 여기서 제넥신은 에스씨 제형을 가지고 와, 아니, 에스씨가 아니라 약효 지속성 플랫폼을 가지고 와서 하이루킨 면역 항암제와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치료제도 쓰고 있죠. 그리고 자체로 하이브리드 에프씨라고 하는 약효 지속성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파이프라인을 한번 확인해 보면서 우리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백신 이미지 사진이에요. 지엑스 십구. 정말 미디어에서 지금 서둘러서 빨리 나왔으면 정말 손꼽아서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손 모아. 그렇죠? 자, 그리고 파이프라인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리 제넥신에. 자, 보게 되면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면역 항암제가 뭐냐? 자, 이게 하이루킨입니다. 인터루킨 세븐이라고 하는 단백질을 갖고 이 바이오 베터 약효지속성 플랫폼에다가 갖다 붙인 거예요. 그 뭐냐? 인터루킨 세븐은 우리 몸에 있는 단백질이에요. 근데 이 인터루킨 세븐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 몸에 면역세포라고 하는 T세포가 있어요. 얘는 킬러세포, 비정상세포를 죽이는 놈은 아주 강력한 면역세포거든요. 근데 얘의 개수와 T세포의 개수와 파워를 압도적으로 증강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인터루킨 세븐입니다. 그래서 암에 걸리게 되거나 코로나에 걸리게 되거나 우리 몸이 아프게 되면 면역세포 T세포라는 개수가 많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하이브리드 에프씨 기술을 장착을 해가지고 인터루킨 세븐이 우리 몸속에서 오래 지속도록 하게 되면, 하게 되면 이 T세포와 개수와 파워가 증강되게 되면서 지금 항암과 코로나 이 질병들을 치료해 나간다는 그런 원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여기 하고 있는 게 항암제, 고형암, 뇌암, 뇌암, 피부암, 유방암, 고형암에 대해서 이걸 하고 있고, 지금 코로나 치료제라도 지금 일상에 대해서도 지금 효능을 집행하고 있죠. 그리고 자궁경부전암, 그죠? 이게 바로 유전자 치료제, 디엔에이 치료 백신입니다. 그죠? 이게 바로 이걸 가지고 와서 우리가 지금 백신 지엑스 일칠일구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약효 지속성 플랫폼, 이게 바이오 베터 기술입니다. 바로 하이브리드 에프씨 기술이에요. 당뇨병, 그죠? 그리고 성장 호르몬, 소아형, 성인형, 그리고 자 호중구 감소증, 그죠? 그리고 빈혈, 그죠? 이런 거에 대해서 적혈구, 백혈구 증식인자, 뭐 인터페론, 성장 호르몬, 인슐린 이런 거에 대해서 리필을 해주는데 여기에다가 하이브리드 에프씨, 에프씨 기술, 약효 지속성 플랫폼을 갖다 붙인 겁니다. 결론! 기술력 하나만큼은 정말 이 열다섯 개의 파이프라인을 비롯해요. 너무나 훌륭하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건 알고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시장성도 알고 있고 면역 항암제에 대한 시장성은 정말 제가 또 한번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몇십 조가 기대가 될 만큼 정말 큰 시장으로 앞으로 십 년 안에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굉장히 독점적인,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당장 주가, 오늘 지금 보이고 있는 당장 주가가 이 백신의 발표에 의해서 굉장히 지금 중요해 보이는 그런 영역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제가 차트 분석과 수급은 좀 확인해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사실 이제 제넥신을 분석한다고 하면 사실 이 기업만 보면 안 돼요. 기업은 정말 중요한 거고 제일 기본 중에 기본이죠. 기업을 분석함에 있어서 뭐 재무제표, 그리고 사업보고서, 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기타 기술들 이런 것들을 봐야 되겠지만 공시랑 그죠? 리포트도 봐야 되겠고요. 근데 이 업황, 산업도 공부를 해야 돼요. 왜 산업을 공부해야 되겠습니까? 그 시장에서 이 기업이 얼마나 경쟁력 있고 앞으로 뻗어나갈 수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기업에 대한 시장 상황을 공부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뭐 대학교 때도 뭐 컴퓨터 공학과, 생명과학과, 경제학과 가는 이유가 뭐예요? 그 시장에 속하기 위해서 한다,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또 하나, 경제 분석을 반드시 해야 돼요. 그래야 이 모든 것들이 통찰되는 게 저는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시장도 경제의 한 부분이기도 하고 자본주의 시장의 꽃, 또한 기업의 자본조달 창구, 자산시장의 큰 축입니다. 실물경제의 작동 원리를 너무나 잘 배울 수 있는 곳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인드 컨트롤 할 수가 있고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며 배가 바다에서 안전하게 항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경제 펀더멘탈은 이미 예전에 이미 무너져 있습니다. 경제 펀더멘탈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경제가 이렇게 꼬꾸라지다가 지금 이렇게 반등하는 상태, 다시 이거를 뚫고 넘어가기에는 너무나 힘들어 보이는 그런 상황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중국, 유럽, 일본의 경제가 지금 사실 다 좋지 않아요. 경제 수축기에 들어가 있다. 경제가 쪼그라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증시는 버블의 영역에 들어선 지 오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직 쩐에 의해서, 돈의 전쟁에 의해서 그냥 달려나가는 증시예요. 물론 실적이 그나마 뒷받침되는 종목들에, 그리고 호재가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종목별 장세로 일부 섹터, 반도체, 한국 증시는 반도체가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예요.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이차전지, 자동차, 그리고 헬스케어, 셀트리온, 셀트리온 삼형제와 현대차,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일부 섹터의 자금이 몰리게 되면서 상승 종목수보다 하락 종목수가 많은, 지수만 올라가는 그렇게 건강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쩐이 계속해서 들어오느냐, 오늘은 개인이 들어오고 있긴 한데 조금 이따 확인하겠지만 언제까지 개인이건 외국인이건 이 증시로 자금이 들어오는지가 바로 지금 증시의 마지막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급이 만약에 좀 덜 들어오게 되면 언제든지 이 부분이 이슈가 되면서 변동폭이 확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수급이에요. 그죠? 코스닥 수급입니다. 오늘은 개인이 이제 중요한 건 오후 한 시 이십육 분이기 때문에 이건 아직 이제 변동폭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개인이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의 기관은 찔끔 팔고 있어요. 개-, 기관이 다 판 거를 지금 개인이 다 받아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코스닥에서 한 달 동안 십일월 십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칠천육십오억, 개인이 일조 오천억을 매수했어요. 그리고 코스피를 한번 봐볼까요? 자, 코스피. 코스피에서는 오늘도 개인이 오천육백오십억, 기관과 외국인이 조금씩 팔고 있네요. 그 물량을 기관과 외국인이 팔았던 걸 개인이 받아내고 있어요. 오늘은 선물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장 마감까지 살펴봐야 됩니다. 자, 물론 올라가서 끝났으면 저는 좋겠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한 달간 코스피 기준으로 개인과 외국인이 다 받아내고 있어요. 이조 육천억, 삼조 천억. 그죠? 그러면 우리 제넥신의 지금 현재 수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넥신이에요. 보면 자, 외국인은 삼백구십삼억입니다. 아, 삼백구십삼억이 아니죠. 백, 백만 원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네요. 삼억 구천삼백만 원. 이건 진짜로 의미가, 지금 이거는 이제 장이 끝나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너무 약소한 금액이기 때문에, 그죠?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개인과 기관이 지금 제넥신은 들어왔어요. 최근 한 달간. 그죠? 수급이 조금 엉켜있기도 하고, 그래서 수급이 연속적으로 계속 들어오는가가 체크하는 게 중요하지만, 수급으로 들어오기 위해선 백신의 단기적으로 임상 효능이 확인이 되면 다시 한번 level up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을 손꼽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넥신의 차트 분석을 하고 마칠 수 있도록 할게요. 그죠? 차트를 보게 되면, 자, 한번 구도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쭉 상승이 나왔죠. 이 부분에서 박스권, 그 다음에 하락 추세, 저점을 삼월달에 한번 찍고 여기서 박스권 한번 그리고 상승 추세로 전환해서 슈팅이 제대로 한번 나왔고 급등이 나왔다가 그 물량을 다 빠졌다가 이제 기술적으로 반등 나왔다가 또 여기서 맞고 내려온 겁니다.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반드시 올라갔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자, 어쨌든 그렇고요. 거래량도 지금 계속해서 유입이 돼야 됩니다. 전혀 다른 레벨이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전하고는. 그죠? 크게 보면 한번 차트를 한번 크게 한번 살펴봤고요. 확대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지금 제가 만들어서 왔어요. 그래서 가격대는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한번 볼게요. 자, 확대해서 좀 보게 되면, 자, 지금 추세까지는 격차가 있죠? 지금 요 구간, 다시 요 구간 내려왔어요. 의미 있는 구간을 돌파하면서 쭉 튀었다가 여기서 매물대 맞고 여기 매물대 맞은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 매물대 맞고 쭉 밀렸어요. 그래서 다시 우리가 이, 이 구간, 우리가 그, 그동안 박스를 형성했었던 이 구간을 뚫고 다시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 구간에서 안착을 하고 다시 돌파 시도를 할 겁니다. 이제부터 다시 이평선들 뭐 육십 일, 십 일, 오 일을 다시 돌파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있죠? 이 부분을 돌파하고 요 박스권 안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 이 구간에서 이 박스권에서 돌파하다 놀다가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 하나씩 박스권이 올라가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죠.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 다시 이 박스, 그리고 다시 이 박스입니다. 가격대는 이쪽에 나와 있어요. 저항을 때를 보면, 자, 그럼 쉽겠죠? 저항대가 어떻게 되죠? 자, 저항대는 마우스가 말을 안 듣네요. 어, 왜 이러지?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마우스가 말을 안 듣네요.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 매물대, 여기 매물대 맞고 내려온 겁니다. 이제 매물대가 좀 더 강해졌어요. 저항이 맞고 밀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여기 더 늘고 있는데, 요거, 요 의미 있는 정말 다시 중요했던 부분을 뚫어내고 다시 이쪽으로 이제 이 박스로 들어가야 되겠죠? 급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매물이 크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시 요 구간까지 치고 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 차례로 육십 일, 십 일, 오 일, 요게 저, 저항선이에요. 밑으로는 일봉상 매물, 예, 이평, 일봉상 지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일선과 백이십 선의 지지를 받아요. 받고 있죠? 아래로는 이 추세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동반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 보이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항상 체크해야 될 게 시장 상황, 언제든지 변동성은 확대가 될 수 있어요. 시장 상황, 그리고 우리는 중요한 백신 임상에 대한 기대, 이런 부분을 체크하면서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